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고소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정치적인 이유입니다. 그들이 보았을 때 바울이 예수님의 추종자로서 백성들을 선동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한 가지는 종교적인 이유입니다. 바울이 성전에 이방인을 데려갔다는 결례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어제의 본문의 마지막 단락에서 본문은 바울이 천부장으로부터 자신을 변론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사실을 보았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본문에서 바울이 흥분한 유대 공중들 앞에서 변론하는 장면이 소개되어집니다. 함께 본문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바울은 천중을 부형들아 라고 부르면서 자신의 변호를 시작합니다. 자신이 유대인이며 언약 백성의 일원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스데반이 하센드라에서 연설 중에 사용했던 호칭과 동일합니다. 매우 공손하고 예우 갖춘 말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을 죽이려는 한 무리들 앞에서 자신이 지켜야 할 최선의 예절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자신은 무작정 이스라엘의 전통을 해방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연설을 변명하는 말이라고 칭하는데 이 단어는 변명이라는 의미보다는 해명이라는 뜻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의 약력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자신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서 이 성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조상들 율법의 엄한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력의 마지막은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부인할 수 없는 유대인이자 율법에 정통한 자라는 것을 주장함으로써 자기 앞에 있는 모여있는 무리 중에 누구보다도 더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절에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하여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더니, 여기서 도란 기독교 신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이 도를 몰랐을 때에는 기독교를 핍박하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과거에 자신도 이 도를 알지 못해 도리어 핍박한 자가 다름 아닌 자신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무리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라고 스스로 여기는 것보다 자신이 훨씬 더 열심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바울의 고백 내용은 스데반을 죽이고 예루살렘 교회를 직면할 때 각 집에 들어가 예수 믿는 자들을 끌어다가 옷에 넣었던 그의 이전의 행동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였습니다. 이전에 자신의 한 이러한 행동에 대한 죄책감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였던 단어입니다. 이런 바울의 과거 행적을 증언해준 많은 사람들 중에 바울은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백하는 부분에 힘을 실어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대제사장 등과 장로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떠한 부분에 대한 증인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울의 공문을 가지러 가던 길에 그는 일생일대에 경험하는 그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경험을 말한 내용이 6절부터 시작해서 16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앞서 사도행전 9장의 내용과 겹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본인의 간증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을 죽이려 하는 사람들, 적의로 가득 찬 사람들 앞에 선 바울은 그가 체험한 것이 거짓이 아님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고 말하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의 핵심은 무엇보다 자신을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의 내용엔 다른 어떤 것보다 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간증에서 빠져서는 안 될 부분은 예수님을 만난 과정인 것입니다. 이번에 기도의 집 여름 사역을 함께 섬기고 왔습니다. 매 예배 때마다 김광수 목사님께서 노숙자들과 또 난민들 그리고 단기 선교팀을 위해서 섬기고 오신 분들 가운데 간증을 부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간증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달랐지만 동일한 것은 그들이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 간증을 듣고 누군가는 공감하였고 성령 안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그들은 단순히 정보를 나눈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만난 예수님 복음을 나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각자 삶 가운데 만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 간증에 살아있는 뜨거운 간증은 우리가 받았던 것입니다. 왜? 자신들이 자랑하거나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주님을 만났는지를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과 처음으로 만났던 그때 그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 빠져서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혹은 세상을 사랑하거나 낙심하고 절망에 놓였을 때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나의 친구가 되셨고 위로자가 되셨고 기댈 언덕이 되었고 무엇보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삶, 상황은 각자 다를지라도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분과 하나가 되었고 그분 안에 거하게 되었고 바울은 만난 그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에게 지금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아나니아의 마지막 말을 언급합니다. 16절입니다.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이 말을 문자적으로 왜 이제 머뭇거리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신앙의 결단을 촉구하였던 부분이었습니다. 주의 부르심을 받고 그분을 체험한 바울에게 남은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 그분과 연합된 새로운 삶의 문턱으로 들어가는 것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전혀 머뭇거리거나 꺼릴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나니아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받아들여 세례를 권면하였습니다. 이것은 아나니아가 사울에게 한 말 기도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이 사울에게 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무리에게 외치는 초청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 주저하냐라는 선포는 그날 이후 갈라디아와 아시아 지역, 마게도냐와 아가야, 헬라 지역의 바울의 입을 통해 올렸습니다. 바울은 그 선포를 위해 로마를 거쳐 스페인까지 가려는 원대한 계획을 품고 예루살렘까지 죽음을 각오하고 달려왔습니다. 그런 그에게 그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네들은 왜 주저하느냐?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는 바울을 자신을 죽이려는 적의로 가득 찬 사람들 앞에서 목숨을 살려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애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너네도 만나보라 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자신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예수님을 너네도 한번 만나보라 라고 간절하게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 그분에 대해서 우리도 담대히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Hanmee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복음을 전하는데 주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변명의 기회를 얻었으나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을 이용해서 자신의 믿음을 변증하였습니다. 자신을 방어할 기회가 있었고 자기 보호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바꾸신 예수님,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의 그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왜 그들이 아직도 만나지 못하는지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 삶을 바꾸신 주님이 당신의 삶도 바꾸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주님이신데 왜 너네들은 주저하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난 예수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온갖 삶의 영역 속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신 분이 누구이신지 분명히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예수님, 그 은혜를 오늘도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간증이 주님을 모르고 방황하는 이에게, 또 살아가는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그분의 역사하심을, 그 은혜를 전하는 자, 그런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대한민국이 광복된 지 78주년이 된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고국 대한민국이 억압과 핍박 가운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앞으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고국 대한민국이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와 당회와 또 권사와 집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머리 되신 몸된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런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여러 행사들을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사역들이 잘 진행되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은 담임 목사님 비롯해서 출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몸이 아프시고 마음이 아프시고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